작가 최소영입니다. 제가 이제 작업 계속 쭉 해오다가 요번에 잠깐 쉬게 되었는데, 쉬고 나서 제 일상도 좀 돌아보게 되고, 그리고 이때까지 제가 한 15년 정도 이상 이제 청바지 작업을 해오면서 이렇게 되돌아볼 수 있는 이렇게 기간이기도 하고, 그리고 앞으로 제가 어떻게 나아갈지 조금 더 이렇게 찬찬히 돌아보는 시기여서 그 시기를 지나고 나니까 이게 새로운 작품이 또 아이디어가 새롭게 떠올랐고, 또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무엇인지 조금 더 정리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그거를 요번에 작품으로 표현하게 되었어요. 이제 청바지 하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푸른색 계열에 있는 청바지가 많고, 또 그걸 제가 좋아했었는데 거기에 이제 색상 하나씩 이제 포인트가 들어가는데, 그 색을 통해서 자기 스스로 그 풍경에서 느껴지는 계절을 좀 느꼈으면 좋겠고, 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친구들을 이렇게 동물을 이제 작품에 좀 담았었는데, 그 아이들을 있는 그 자세나 행동이나 그걸 좀 보면서 또 그 공간 안에 있는 아이들을 좀 상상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제가 이제 가볍게 이게 마음 편하게 다룰 수 있는 색채가 이제 블루이기도 하고, 그리고 가변적으로 이게 좀 가변성으로 청바지를 인위적으로 제가 조절할 수 있다는 점, 그리고 거기에서 어떤 인위적으로 직각이라든지 아니면 원형이라든지 아니면 바느질을 한다든지 아니면 입체도 가능하기도 하고, 그리고 제가 사용할 수 있는 무궁무진한 어떤 재료의 세계가 있다고 아직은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약간 동화적인 특징을 갖고 있는 김한나 작가하고 도시 풍경을 그리는 최소영 작가의 작품은 서로 이렇게 잘 안 맞죠. 근데 이제 전시를 자세히 보면은 김한나 씨의 작품은 동화적인 대신에 소녀가 등장하고, 소녀는 단순한 소녀가 아니고 이렇게 소녀의 몸을 가지고 있는 주인공이 등장한다는 게 특징이고, 그래서 거기에 전개되는 이야기도 소녀가 만날 수 있는 감성이죠. 근데 그 감성이라는 것은 소녀적 감성이라기보다는 도신이 희구하는, 도신이 갖고 싶어하는 젊은, 싱싱한 뭐 이런 식의 느낌들이 있는 작품이라 그러면은, 최소영 작가는 그냥 그 청바지를 가지고 있었다는 그런 특이한 소재 말고, 청바지라는 게 입는 옷이잖아요. 옷이라는 이야기는 자기 몸을 가지고 도시를 둘러본다는 이야기거든요. 그렇게 자기 청바지라는 몸을 가지고 도시를 이렇게 골목을 거닐면서 바라보는, 만나는 도시 풍경들. 그거는 일반적으로 풍경에서 보는 시선하고 좀 더 다르죠. 어떤 직접성을 중요시 생각하고 그 직접성 때문에 훨씬 더 감각적으로 도시가 자기에 와 닿는다는 거죠. 뭐 그런 느낌으로 본다 그러면은 두 사람의 작품은 전혀 다른 세계지만은 공통점이 있고, 또 각각의 다른 아주 섬세한 어떤 감성들이 있는데, 이 두 작가를 통해서 몸이 가지고 있는 직접적인 느낌으로 도시를 한번 생각해 본다. 그런 것이 이번 전시의 어떤 특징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